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대성창투 되겠습니다. 자, 대성창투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대성창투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해줬습니다. 특히나 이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빠르게 말아줬는데요. 자, 장 시작하고 이렇게 미친 듯이 확 올려준 다음에 상한가 한번 터치해주고 다시 밑에서 물량 모은 다음에 다시 한번 마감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또 시간에서도 굳건하게 확실하게 80만 주로 마감을 해준 만큼 내일도 갭이 좀 뜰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런 대성창투 뭐 때문에 올라갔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 또 비슷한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수급까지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대성창투 뭐 때문에 올랐느냐? 다름 아닌 게임기업 시프트업이 드디어 IPO에 돌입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바로 상한가를 돌입한 건데요. 즉, 게임 회사가 IPO를 가는데 상한가를 간다? 투자한 지분이 있다는 소리겠죠. 최근에 시프트업 같은 경우 정말 굉장히 잘 나가는 게임사 중에 하나입니다. 2022년에 승리의 신 니케를 선보인 이후에 작년 매출 얼마다? 1,600억. 그중에서 영업이익이 무려 1,100억에 이르는 등 엄청나게 흥행을 하면서 탄탄하게 잘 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러한 시프트업의 최대 주주는 김형태 등 9명, 그리고 2대 주주가 텐센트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거, 나중에 텐센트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인 이슈 나온다고 하면 같이 또 움직일 수 있을 만한 그런 여력이 되겠죠. 거기에 대성창업투자, 카카오벤처스 등등 주요 벤처캐피털들도 전부 주주다라는 겁니다. 그중에서 대성창투도 마찬가지라는 거고, 이렇게 어떠한 게임 기업이 상장하게 될 때 투자사가 주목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절대 단발성의 한 번의 상한가 이후에 축 죽는 그런 일 없이 지금부터는 연속성 있게 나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지켜보셔라 라는 겁니다. 특히나 차트적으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자, 이렇게 저점을 지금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었고, 고점 같은 경우 위쪽에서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물량 매집을 충분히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다가 드디어 거래대금 터트려주면서 위쪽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박스권을 완벽히 돌파하고 구름대까지 돌파를 해줬어요. 더군다나 전고점까지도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 신고가까지 터치할 만한 그런 엄청난 파급력 있는 재료와 수급이 붙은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시자는 건데요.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단 한 번의 상한가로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제대로 올라오고 있고, 월봉상 이동평균선도 지금 정배열된 상태에서 올라만 간다면 충분히 이 위쪽에 매물대가 많이 적거든요. 이 위쪽까지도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동력을 얻을 수 있고요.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한번 보셔도 지금 현재 주봉상 구름대를 뚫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 구름대 뚫으면 기본적으로 이런 장기 대파동을 먹는 그 초석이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던 와중에 최근에 하방 추세를 지금 거래대금과 함께 뚫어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후에 어떤 식으로 눌림 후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무난하게 지금부터는 10에서 20%는 너끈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왔다는 거죠. 자, 여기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시고, 이런 대성창투와 똑같은 모양을 보여준 21년도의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쟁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수급 보시면요. 기타 법인 쪽에서 미친 듯이 사 모았다. 무려 40만 주나 들어왔거든요. 자, 그리고 외국인도 마찬가지. 자, 외국인 같은 경우 특히나 단타에 능한데 이러한 외국인이 미친 듯이 사 모았다는 거, 자, 위쪽에서 다시 한번 팔아먹으면서 개인 창구 쪽으로 많이 또 모으겠죠? 개인 창구 쪽에 모아서 다시 한번 고점 올라가는 그런 행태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요. 최근에 들어왔던 금투 수급은 지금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하지만 기타 법인의 수량이 40만 주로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대로 죽지 않고 지금부터는 하나의 대파동을 만들어낼 그런 시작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나 이런 게임 관련주들이 상장하기 직전에 그 관련 투자사들이 많이 오르는 광경은 우리나라 증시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시는 크래프톤 있죠. 자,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월봉상 차트 보시면 요때 21년도 8월이거든요. 자, 요때 상장 직전에 아주아이비 투자 쪽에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역시나 많이 올라줬는데 잠시 보시자면 아주아이비 투자 미친 듯이 올라줬다는 거죠. 미친 듯이. 이런 엄청난 대시세. 이때는 코로나 수급과 함께 굉장히 불장이었다는 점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좋은 게임사에 지분이 엮인 투자사는 굉장히 큰 수혜를 받는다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대성창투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더군다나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도 관련해서 많이 엮이게 되는데 현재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9,700만 원을 넘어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더리움 ETF 승인에 대한 긍정적인 여러 여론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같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건데 이렇게 두 가지 재료가 같이 엮여 있는 만큼 당분간은 추가적인 시세 반드시 줄 수 있으니까 무조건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여기서 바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물론 이런 박스권을 뚫고 나온 건 맞지만 끼가 굉장히 좋잖아요. 미친 듯이 올려버렸다는 거죠. 떨어뜨릴 때도 미친 듯이 떨어뜨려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 위에 등락폭이 굉장히 심한 결과 우리가 심리적으로 견딜 수 없는 낙폭까지 쭉 빼버리고 다시 한번 털어버리고 날아가게 되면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다시 한번 추격 매수해서 깡통나기 쉬우니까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렸을 때 잘 가져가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런 대성창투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돈을 쓰면서 계속 만들어 왔기 때문에 평단가가 어느 정도 높아진 상태입니다. 이런 평단가 가격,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